다른 사람이 산을 강이라고 하든 땅이라고 하든 바다라고 하든 그거는 내 의문을 해결하는 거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. 그리고 산을 산이라고 하는 내 생각도 내 이 삶의 의문을 해결하는데 아무 상관도 없어요. 근데 내 그렇게만 알고 그렇게만 넘어가면 이게 안 풀린다는 거야, 이게. 이 세상은 온갖 모습으로 나에게 이 삶의 답을 지금 전해주고 있는데, 물론 이거는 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귀로 못 듣죠. 이건 어떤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눈으로는 못 봐요. 그렇다고 그 메시지를 전해주지 않는 건 아니야. 이런 모습 그대로, 이 소리 그대로 그 답을 지금 전해주고 있거든. 그러니까 육신에 있는 이 귀로 그 소리를 들으려고 하면 안 되죠. 근데 우리는 수도 없이 그렇게 해왔죠. 그렇다고 우리 눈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드러나 있냐? 안 돼 있어요, 그렇게. 그러니까 아무리 온갖 것을 찾고 구하고 얻고 귀하다고 하고 의미 있다, 가치 있다고 한들 거기에는 답이 없어요. 그냥 툭 하고 그냥 여기 이렇게 통해야 되는 거지.